안녕하세요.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바다 가까이 있는 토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직선거리 300m 거리에 바다가 있는 바닷가 토지이지만 사실 바다가 조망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뒷산을 배경으로 있는 남향의 토지에 접근성이 비교적 괜찮은 곳이라 전원주택지로는 아주 괜찮은 곳인데요. 주변에 이제 최근 들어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그런 동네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원주택지로 인기가 있다는 반증인 거죠. 토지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1293번 기억해 주시고요. 토지가 위치한 소재지는 태안군 근흥면 용신리입니다. 지목은 밭이고요. 용도지역은 누구나 좋아하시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의 매매 면적은 620평입니다. 여기서 잘 알으셔야 되는 게 땅 면적이 좀 부담스럽다면 그 중에서 절반 정도 매입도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가로 계산을 했습니다. 평당 30만원이고요. 전체 620평 매입을 하시게 되면 1억 8,600만원이 나오고요. 절반만 원하시면 9,300만원이 되겠습니다. 컨테이너가 있는 오늘의 토지입니다. 촬영 방향은 이제 북쪽에서 남쪽을 바라보고 찍었습니다. 토지 바로 300m 거리에 바다가 있는데요. 앞에 있는 동그란 동산 덕분에 바다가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 동산이 없다 하더라도 바닷가 쪽에 이제 방풍 목적으로 심은 소나무 키가 커서 바다가 이제 보이진 않을 겁니다. 앞바다 이제 만조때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갯벌 바다의 특징이죠. 이런 모습은 하루에 이제 두 번밖에 보여주질 않습니다. 꼭 바다가 보여야 직성이 풀린다는 분께는 이 동산 때문에 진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또 이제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보면은 여름에 태풍이 왔을 때 앞에서 동산이 이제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겨울에는 이제 북쪽 뒷산이 이제 찬바람을 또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괜찮은 곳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치에서 본 대략적인 경계를 표시해 봤습니다. 참고만 하시기를 바라고요. 이 모양에서 반 뚝 잘라서 절반만 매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뒤편에 있는 전원주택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교통 여건이 나쁘지 않고 이제 남향자락에 바다 가까이 있다는 조건을 갖춘 곳입니다. 이제 때문에 최근 전원주택지로 선호되는 그런 동네죠. 절반은 이제 농사를 지었고요. 절반은 유실수를 가득 심고 이제 농막을 놓았습니다. 마늘 심어져 있는 곳이 오늘의 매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저 뒤에 컨테이너 놓인 곳까지가 토지가 되겠고요. 얼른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가면 산길이 나오고요. 2차선 도로와 만나게 됩니다. 눈으로 이제 보이진 않지만 이쪽으로 갔을 때 400m 정도 가면은 2차선 도로와 이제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쪽으로는 바다를 갈 수가 있고요. 300m 정도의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도 큰 도로와 연결이 되는데 그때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이쪽 저쪽 내 마음 닿는 대로 도로를 선택해서 왕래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상수도 관로 매립 흔적이 보입니다. 여기는 상수도 공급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로와 토지 사이에는 보시는 것처럼 꽤 넓은 구거가 있습니다. 전체 매입을 할 경우는 이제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분할할 경우에 아래 토지는 구거 점용을 받아서 다리를 설치하고 또 이제 건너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붙는데요. 꼭 참고를 하셔야 될 사항입니다. 토지는 이제 적당한 높이로 자리를 잡았고요. 성토나 별다른 토목공사는 크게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바닥은 아주 판판합니다. 집 지을 자리만 한 50전 정도 올리게 되면은 나머지는 이제 정원이나 텃밭은 뭐 토지는 전혀 안 만져도 될 것 같습니다. 바다 쪽에서 오다 보면 저 끝까지 안 가고도 이제 건널 수 있게 간단한 시설물 설치를 했습니다. 포도도 있고 요것저것 이제 별거들 다 심었는데요. 다음은 이제 수종 같은 그런 설명은 따로 드리진 않겠습니다. 세월이 얼마나 흘렀는지 이제 녹이 슨 낡은 컨테이너가 한쪽에 있습니다. 컨테이너 안은 이제 뭐 따로 소개를 드리진 않겠습니다. 뻔할 거예요. 멀리 바다가 있는 남쪽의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사실 밖에서는 잘 몰랐는데요. 요것저것 유실수를 은근히 심었습니다.
옆집 올라가는 도로를 통해서 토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쯤에다가 집을 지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도로가 이제 높게 만들어져서 이쪽에서 보면 상대적으로 꺼졌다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지만 토지는 절대로 꺼진 땅 아닙니다. 지인들 여럿이 건축을 한다면 세 채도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억지로 세 채를 맞추는 게 아니고요. 보기 좋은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만 이 동네를 괜찮게 보는 게 아니고 웬만한 분들 이 동네 나쁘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습니다. 전체 또는 절반도 구입하실 수가 있는 곳이니까요. 꼭 한번 들러서 살펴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토지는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좋은 날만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